안녕하세요, 제트카입니다. 아, 이번에는 어, 도원텍에서 새로 나온 어, 도어 전용 경보기로 디더블유 삼오공이라는 제품으로 어, 도원텍에서 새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어, 간단한 기능 설명과 사이렌을 연결했을 경우에 어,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리모컨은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작고 심플하고 소지하기 편하고 이 누를 때 딸깍딸깍 소리가 나는 느낌이 아주 견고하고 튼튼한 제품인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자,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열림 버튼을 누르시면 자, 이런 소리가 나고, 잠김 버튼을 누르시면 자, 소리가 다르죠? 아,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트렁크 열리는 소리도 어, 열림, 잠김, 트렁크 모두 틀려서 어, 사용자가 인지하기가 쉽습니다. 트렁크 버튼 같은 경우는 이 초간 누르셔야 되고요. 어, 지금 소리로 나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소리를 안 나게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맨 밑에 이 스피커 모양의 버튼을 길게 이 초간 누르시면 소리와 함께 이제 무음, 무음 기능으로 이제 기능이 설정되었고요. 예, 눌러보시면 릴레이 튀는 소리만 나고 소리는 안 나게 됩니다. 트렁크도 마찬가지고, 예. 다시 소리 나게 하시려면 다시 스피커 버튼을 이 초간 누르시면, 예, 그럼 다시 소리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잠김, 트렁크, 열림, 열림 소리였고요. 예. 그리고 음, 사이렌 충격이 오거나 어, 사이렌을 임의로 올리고 싶을 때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잠금 버튼을 길게 누르면 네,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소리를 확인하실 수 있고, 어, 음, 소리가 맑고 깨끗하고 멜로디인데도 불구하고 음, 일반 그런 경보기들 소리와는 다르게 어, 뭐 크게 시끄럽지도 않고 그렇다고 작은 소리도 아니고 어, 깨끗한 소리로 어, 문 열고 잠그고 트렁크 열고 경보음까지 어, 아주 맑은 소리로, 어, 맑은 소리를 내실, 내실 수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트카였습니다.